안녕하세요. 이천 년에 태어나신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이일 오늘의 운세입니다. 오늘은 감정의 균형을 잘 유지하면 대인관계에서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. 일적인 면에서는 평소보다 집중력이 높아지며 중요한 업무에 몰입하기 좋은 날입니다. 작은 실수가 건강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무리한 일정은 피하시기 바랍니다. 금전적으로는 의외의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합니다. 오늘의 행운의 색상은 스카이 블루, 행운의 숫자는 십이입니다. 오늘은 자신의 페이스를 지키는 것이 가장 큰 힘이 됩니다. 이제 월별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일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가벼운 만남에서도 배울 점이 많은 하루입니다. 진심 어린 대화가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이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자신이 해온 노력이 인정받는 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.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 삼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중요한 결정은 시간을 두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서두르지 않는 것이 오늘은 더 나은 선택입니다. 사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건강에 대한 관심이 필요합니다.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운동이 좋은 활력을 줄 수 있습니다. 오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주변 사람들의 말을 잘 경청하면 의외의 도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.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 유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일상에서의 작은 변화가 큰 활력을 줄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. 칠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감정 기복이 클 수 있으니 스스로를 다독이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. 마음의 안정을 위한 시간도 필요합니다. 팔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오늘은 효율적인 시간 관리가 중요한 날입니다. 우선순위를 잘 설정하시는 게 좋습니다. 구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생각보다 많은 일이 겹칠 수 있는 날입니다. 하나씩 차분히 처리해 나가시기 바랍니다. 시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오래된 인연에서 기분 좋은 소식이 전해질 수 있습니다. 따뜻한 마음으로 소통하시기 바랍니다. 십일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평온하게 유지되는 날입니다. 작은 배려가 좋은 에너지를 불러옵니다. 십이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실수보다는 도전 정신이 더 빛나는 하루입니다. 용기를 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오늘 전해드리는 명언입니다. 새로운 경험으로 확장된 마음은 결코 예전의 차원으로 돌아갈 수 없다. 올리버 웬델 홈스 주니어. 올리버 웬델 홈스 주니어는 미국의 대법관이자 사상가로 깊이 있는 통찰과 명료한 언어로 법과 사회를 바라본 인물입니다. 이 말은 새로운 경험이 우리의 생각과 시야를 넓혀 이전과는 전혀 다른 관점과 가능성을 갖게 해준다는 의미입니다. 오늘도 낯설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꺼이 맞이해보세요. 당신의 성장이 더 큰 세상을 열어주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.